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이십팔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자시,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은 집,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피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앞서 보았던 잠언 십일 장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기준을 보여주었다면 잠언 십이 장은 그 기준이 실제 삶 속에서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가는가에 대해서 보여주는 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일 장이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묻는 것이었다면 십이 장은 그 방향으로 살 때 사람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장이죠. 그래서 잠언 십이 장을 읽다 보면 어떤 말이 자꾸만 나오냐, 훈계, 책망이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 단어들은 삶의 결과가 아니라 삶을 형성해가는 과정과 관련된 말이 훈계와 책망입니다. 잠언은 사람이 한 번의 결단으로 바뀌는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대신 무엇을 듣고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말하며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사람은 빚어져 간다, 만들어져 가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잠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잠언 십이 장을 보면 지혜를 어떤 재능이나 능력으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지혜를 훈련받을 수 있는 태도, 그리고 삶 속에서 길러지는 성품으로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주제가 바로 훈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지혜로운 사람을 판단이 빠른 사람이나 말 잘하는 사람, 상황을 잘 수습하는 사람으로 지혜, 참 저 사람 지혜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잠언은 지혜로운 사람의 정의를 그걸로 내리지 않습니다. 잠언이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사랑하는 사람, 책망 앞에서 마음을 닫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고 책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잠언 십이 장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될 질문은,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듬으시는 자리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 손길을 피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그 질문을 내 스스로에게 한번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아멘. 이 말씀 보면 표현이 굉장히 직설적입니다. 성경은 책망을 싫어하는 사람을 향해서 저 사람은 미성숙, 미성숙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짐승과 같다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말을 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훈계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방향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문제는 그 실수 자체가 아니라 실수 이후에 무엇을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훈계를 듣고 배우는 사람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그 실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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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어지는 거죠. 당연하죠. 누군가가 내가 실수를 했습니다. 실수를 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혹은 주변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당신은 이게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라고 말을 하면 훈계를 듣는 사람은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에 대해서 부족한 점이 있구나, 아, 그렇구나, 난 그런 거였구나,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라고 하는 걸 들었, 듣고 나서 생각을 하죠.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다음에는 이런 상황에서 뭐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훈계를 듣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당연히 그 실수가 자, 저, 조금씩 줄어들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훈계 듣는 거를 싫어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실수를 했을 때 누군가가 얘기를 하죠. 그거 옳지 않은 겁니다 라고 했을 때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하는 거죠? 다음에 그 실수 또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도 그 실수 또 합니다. 계속해서 합니다. 그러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죠? 야, 쟤는 듣지도 않는 사람이야. 야, 쟤한테는 뭐라고 말할 필요도 없어. 그냥 우이독종이야, 우이독종. 쟤는 소보다도 못한 놈이니까 쟤한테는 말도 하지 마 라고 딱 그냥 끝내버리게 되는 겁니다. 책망을 거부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그냥 머무는 겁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서 성장하는 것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성숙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성숙해져야 돼가는 부분은 삶의 모든 부분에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린아이의 상태로 머무르고 있는 사람은 그냥 나이가 육십이 되든 칠십이 되든 그냥 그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고 힘들어하는 거는 당연한 것이죠. 여기서 지금 훈계란 단순히 잔소리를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훈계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바로 세워주시기 위한 교정을 말하는 게 바로 훈계인 겁니다. 잠언은 훈계를 벌이나 수치로 보지 않고 지식으로 가는 통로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뭐를 좋아한다? 지식을 좋아한다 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책망을 싫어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사람이죠. 책망을 거부하는 순간 더 이상 그 사람은 다듬어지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그냥 멈춰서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은 이것을 지혜의 문제로 다루지 않고 생명의 문제로 다룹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되어지죠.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불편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불편함은 말씀이 잘못 전달되었기에 불편한 게 아닙니다. 내 마음에 찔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그 말씀이 찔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목사를 쳐다보면서 저 사람은 또 왜 저렇게 말을 해? 그럼 지는 잘하나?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그렇게 쳐다봐야 되는 겁니까? 아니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laughs> 성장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내 안에 찔리는 그 순간, 아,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주님, 제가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제가 또 그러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그 훈계가 그 사람을 살리는 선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장안송원교회 성도님들이 훈계를 들을 때 그 훈계를 밀쳐내는 사람이 아니라 훈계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훈계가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또한 잠언 십이 장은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을 대조할 때 그 차이를 결과로 먼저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길을 걸어가는 태도에서 그 차이를 드러내는데 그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이죠. 우리 십오 절부터 먼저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표현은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미련한 사람은 일부러 악을 선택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늘 자기 나름의 이유가 있고 자기 나름의 판단이 있으며 자기 눈에는 충분히 그럴듯해 보이는 길을 선택하는 겁니다. 문제는 그 판단이 틀렸다는 사실을 전혀 의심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잠언은 미련함을 무지로 설명하지 않습니다. 미련함은 듣지 않으려는 태도입니다. 자기 눈에 옳아 보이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미련한 사람입니다. 세상에 방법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사람은 정말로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양한 사람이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방법은 수많은 방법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그것보단 이게 더 좋아요 라고 말했을 때 어떻게 하면 되죠? 그거 해보면 되는 겁니다. 해보고 내 몸에 맞지 않고 내가 했던 것보다 좋지 않으면 안 하면 그만입니다. 근데 처음부터 그 말을 누군가를 했을 때 아니야, 그건 아니지 라고 하면서 그것을 딱 끊어버리고 굳이 굳이 자기대로만 쭉 끌고 나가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만 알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정말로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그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할 때 듣질 않습니다. 제가 어저께 공자에 대한 책을 잠깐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잠깐 그 공자가 했던 말에 대해서 이렇게 봤더니, 공자가, 여러분들도 요즘에 뉴스를 보시면 이렇게 보시겠지만 공자가 말하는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의 유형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의 유형 중에 하나가 지금 딱 여기 나온 거랑 똑같았었습니다. 공자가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중에 유형 중 하나는 비판을 들었을 때 그 비판을 쳐내는 사람하고는 같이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을 공자도 했더라고요. 그러면 왜 공자가 비판을 들을 때 아, 칭찬에, 칭찬에 대해서는 너그럽게 여기고 비판에 대해서는 악하게 여기는 사람은 쳐내라 라고 말을 했는데 왜 그러냐? 칭찬을 들을 때는 그냥 다 좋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칭찬할 때는 다 좋죠. 근데 비판할 때에 대해서는 그거에 대해서 딱 쳐내는 사람은 더 이상 만나지 말아라 라고까지 말을 했더라고요. 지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이거를 공자도 어떻게 알았는지 딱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렇죠? 지혜로운 사람은 권고를 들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행위가 바른 줄 알기 때문에 계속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옳은 것을 판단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권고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말은 지혜로운 사람도 실수할 수 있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판단을 절대화하지 않습니다. 이 잠언의, 이 지점에서 잠언은 우리의 신앙에 아주 중요한 태도를 짚어주는데, 신앙이 깊어질수록 오래 믿어, 믿을수록 우린 점점 자기 판단에 더 익숙해집니다. 이 정도는 내가 알아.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냥 자기가 했던 생각, 자기가 했던 판단이 굳어집니다. 그런데 잠언은 어떻게 말합니까? 그 순간이 위험한 순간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십육 절은 그 길의 차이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주는데, 제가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아멘. 미련한 자의 특징은 즉각적인 감정의 분출입니다. 화가 나면 바로 드러내고, 억울하면 바로 말하고, 불편하면 바로 반응합니다. 그는 솔직하다고 말할 수, 말할지 모르지만 잠언은 그것을 지혜롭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에 끌려다니는 사람입니다. 반면 슬기로운 사람은 수욕을 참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참는다는 것은 억지로 꾹꾹 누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지금 반응하지 않아도 될 것을 분별할 줄 안다는 뜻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때와 그 상황이 있습니다. 말을 해야 될 때와 말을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고, 잠잠해야 될 때와 말을 해야 될 때를 구분할 줄 아는 것, 이게 바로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것입니다. 이 두 구절을 놓고 보면 잠언 십이 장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는데, 지혜는 말솜씨가 아니라 자기 판단과 감정을 다루는 능력을 지혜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늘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주장을 갖고 고집 피우는 사람이 아니라 길을 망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십이 장은 우리에게 지혜가 화려한 말솜씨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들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권면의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인 것이고, 누군가가 훈계를 했을 때 그 훈계를 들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들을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것을 가지고 자기의 감정 그대로를 드러내면서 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그냥 딱 하면 더 이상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말 못합니다. 그러면서 뒤에 가서는 그러겠죠. 저 사람은 고집불통이야. 말해봤자 듣질 않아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계속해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장안송원교회 성도님들이 빠져들어가는 자가 아니라 위로 성장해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제보단 오늘이 좀 더 성장해가고 오늘보단 내일이 좀 더 성장해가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로 성숙해져 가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